화끈했습니다. 화끈했고 남수민 선수의 좀 물량적인 부분에 좀 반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두 번째 전에 나오게 되는 선수는, 예, 김민규 선수입니다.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예요.
I see you walking home alone, your face is alive and bright, but you can't see how weak you are, 'cause I could end it tonight. It's the feeling you get when you think of someone behind.
아, 이제 이 김민규 선수의 좀 소개를 드리자면, 김민규 선수 지금 첫 출전입니다. 예, 0승 0패고 첫 출전인데 지금 자신의 클랜이 좀 뒤지고 있거든요. 예, 좀 이겨줘야죠. 1대1을 만들어줘야 되는 부분이 당연히 김민규 선수에게는 좀 내려진 사명감이고, 이제는 1승 1패가 됐습니다. 남수민 선수. 하지만 1승 1패라고 해서 좋은 성적 절대 아니거든요. 이 경기까지 이겨야 이제 2승 1패 승률 조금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경기 한번 시작하도록 하죠.
I creep up from behind, touch your neck, move down your spine. You take a look and breathe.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형, 김민규 선수네요. 네, 노란색 프로토스 5시. 그에 반면에 첫 번째 경기를 좀 15투였나 17투였나 제가 확실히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좀 초반에 압박 dragoon 이후에 빠른 트리플, 그 이후에 멀티도 잘 먹었고, 중앙 싸움도 정말 대승을 거뒀고, 뭐 하나 빠짐없이 추가적인 상대방 견제에도 끊임없이 방어를 잘 해내면서 무난하게 경기를 갖고 왔어요. 11시 대각선 나왔네요. 아, 씻고 오신다고요? <laughs> 사실, 푸푸전, 이 맵에서 푸푸전도 사실 좀 중요하게 한 게 신저격 능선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능선이 많다 보니까 그 능선을 어느 선수가 먼저 끼고 그 능선에서 리버가 먼저 한 번 더 쏘느냐에 따라서 약간 좀, 갈리는, 예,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일단은 정찰을 먼저 해주는 부분은 김민규 선수예요.
참, 오랜만에 방송을 하니까 해설을 잘 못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MiClan 대표자분은 어느 분이시죠? 제가 아직 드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뭐 상대, 뭐 이 맵에도 센터 게이트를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확인해 주고 나서 김민규 선수가 자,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그냥 왼쪽으로 가네요. 이러면 one search 되는 부분, 뭐 이렇게 되면은 초반에 뭐 매너 pylon도 충분히 뭐 가능하기도 하고요. 자신의 운에 따라서. 어쨌든 뭐 초반에 상대방 위치를 바로 알게 된다면 빌드적인 부분에서도 좀 자신이 더 좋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 모간님? 아, 네, 알겠습니다. 매니저 드릴게요. 아, 비송이가 내가 아는 그 비송인가? 비송이가 내가 아는 그 이제 모송인가? 모송? <laughs> 맞나? 비송이 맞나? 일단은 뭐, 아, 그렇다. 참, 제가 잘못한 거죠. 예, 제가 나이를 좀, 참, 비송이가 몇 살이었지? 18살이었지? 18살한테 <laughs> 반말이나 듣고. <laughs> 알았어. 일단은 뭐 초반이라서 딱히 말씀을 드릴 건 없고, 그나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probe가 좀 정찰이 잡혔을 때, 아직까지 뭐 남수민 선수는 아직까지 정찰이 나가고 있지는 않아요. 이 말은 어느 정도 좀 뭐랄까 상대방의 빠른 다크라든가 아니면 빠른 리버 같은 거를 배제를 한다는 것을 뜻하거든요. 상대방도 나처럼 어느 정도 좀 비슷하게 뭐 그냥 무난한 빌드를 가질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갖고 있지 않는 한 사실 이런 플레이를 잘 못 해줍니다. 일단은 뭐, 지금 김민규 선수가, 예, 그 로보틱스를 취소했죠. 예, 취소해줬어요, 지금. 이 말은, 그렇죠. 빠른 앞마당을 가지겠다는 거죠. 어차피 상대방도 자신의 그 probe가, 예, 나올 때쯤까지 두 번째 게이트가 올라가거나 뭐가 없었기 때문에 설령 내가 로보틱스가 조금이라도 늦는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뭐 다크나 뭐 리버 그런 거는 아니란 걸 확실히 들었기 때문에, 만약 리버나 다크 같은 그런 빌드 같은 경우는, 그런 운영 같은 경우는 사실 시간이 좀 촉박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과감하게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는 것 같아요. 선택은 나쁘지 않아요. 더구나 대각이기 때문에.
자, 김민규 선수는 3게이트까지 앞마당 워프 위에 3게이트까지 올려줬고, 근데 남수민 선수가 3게이트네요. 아, 이러면은 일단은 5.5로 올라갈 테고, 어느 정도 진짜, 셔틀 리버에 큰 힘을 실어주겠다는 마인드인데, 근데 좀, 이게 타이밍이 좀 애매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어찌됐든 간에 김민규 선수가 앞마당이 워낙에 상대방과도 빠른 부분에다가 자신도 뭐, 2게이트 이후에 로보틱스를 올라가주는 게 아니라 3게이트를 맞춰주는 그런 부분이라서, 더군다나 이게 타이밍이 아직까지 뭐, robotics support bay가 올라가지는 않고 있어요. 사실 타이밍은 지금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데, 이거는 그냥 3게이트 그냥 물량을 그냥 압박만 해주겠다는 마인드인가요? 예, 그냥 옵저버까지만 뽑아주고, 예, 다수 dragoon을 뽑아주겠다는 건데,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 오히려 좋은 건 김민규 선수죠. 어쨌든지 간에. 이 싸움에서만 dragoon을 좀 자신이 안 주면 돼요. 근데 one zealot이 있기 때문에 남수민 선수가 좀 이득을 챙길 수가 있어요. 먼저 dragoon을 주게 된 거는 남수민 선수지만, 예, 추가적인 dragoon 나왔기 때문에, 예, 더 이상은 좀 어려운 부분이고, zealot을 잡아주는 게 좋아요, zealot을. 이거는 약간 김민규, 추가적인 dragoon 나왔고, 예. zealot 잡아야죠, zealot. 예, 너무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그 능선을 고집할 필요 없어요, 김민규 선수 입장에서는. 아, 어쨌든 추가적인 dragoon은 김민규 선수가 빠른 전장이라서, 예, 전장이라서 이거는 남수민 선수가 피해를 봤다고 볼 수가 있죠. 왜냐면 상대방은 앞마당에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앞마당에서 미네랄을 캐고 있는 반면에 아직까지 자신은 앞마당을 캐지 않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robotic support bay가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어. 차라리 자신이 앞마당을 빨리 가져가는 그런 플레이를 포기하고 리버를 선택할 거라면 차라리 2게이트 robotics가, 아니, 2게이트 리버가 훨씬 더 나았을 겁니다. 이거는 이제는 김민규 선수가 로보틱스를 올려 맞춰주면서 리버를 뽑아줄 수 있는 여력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게이트도 이렇게 자신이 먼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아, 이거는 상황이 김민규 선수에게 많이 기울어졌다고 보여집니다. 아, 좀 남수민 선수가 노릴 거는 단 하나예요. 이 리버 셔틀 속업을 좀 해줘가지고 진짜 리버 대박을 좀 터트려서 상대방에게 좀 말 그대로 빵러시라고 하죠. <laughs> 빵러시를 좀 유도하면서 능선을 자리 잡아가지고 자신의 리버 하나는 견제를 가면서 또 다른 리버 하나와 다수의 dragoon은 능선을 잡아주면서 상대방의 좀 무리한 공격을 자신의 좀 이득을 챙기는 그런 플레이를 가져가게 되면은 뭐 남수민 선수가 좀 그 이후에 멀티를 따라가 주니까 모를 텐데. 자, 근데 dragoon이 돌아와갖고 이 리버, 아, 근데 이건 좀 무리였어요. 예, 상대방 뭐 dragoon이 적은 것도 아니고 리버도 있었기 때문에 시도는 좋았어요. 김민규 선수 이렇게 그러니까 전술적인 움직임은 정말 좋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자신은 뭐 dragoon 하나 줬다고 하지만은 이런 전술적인 움직임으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더 압박을 준 거는 김민규 선수예요. 예, 충분히 이렇게 되면 추가적인 멀티를 다시 한번 김민규 선수가 더 가져갈 수 있는 여력도 분명히 있는 데다가, 자, 어떻게든 좀 견제를, 그 probe 자원적인 피해를 좀 줘야 되거든요. 남수민 선수 입장에서는. 자, 이런 observer도 잘리게 되면은 더 이상의 정보 수집도 사실 어려운 부분인데다가, 이렇게 그냥 단순히 리버를 뽑아놓고 가만히 수비적인 플레이만 용도만 쓰게 된다면, 이거는 별로 좋지가 않거든요, 정말. 이제는 김민규는 리버 바로 안 가고, 예, 아들 올려주면서 templar archive 올려주면서 templar 체제 더 강력한, 리버보다 화력이 더 강력한 templar 체제를, 예, 먼저 밟아주는 것도, 올려주는 것도 괜찮죠. 자, 김민규 선수가, 그렇죠. 남수민 선수가 해줄 거는 뻔하다. 견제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이게 방어를 좀 해주는 부분이에요. 오히려 남수민 선수가 너무 소극적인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two reaver까지는 탄 것 같은데, 이게 이 병력을 사실 할 게 많이 없어 보입니다. 지금 어차피 남수민 선수는 아직까지 3게이트예요. 반면 김민규 선수는 이제는, 예, 6게이트까지 늘어가는 상황인데. 자, 소거 셔틀 됐죠. 소거 셔틀로 좀 흔들어 줘야 됩니다. 글로 가면 안 돼요. 운전 잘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리버를 내린 타이밍, 위치가, 이거는 리버를 그냥 조공하게 됐어요, 남수민 선수. 운전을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건데. 자신의 병력이 내려왔다고 하지만은 어차피 추가비, 그렇죠. 본진에 있어서 드론과 합류하면 오히려 이거는 쌈 싸먹기가 되는 형식이 되다가, two reaver가 너무 한 것도 없이 차별이게 됨으로 인해서, 이제는 뭐 물량적인 부분에서도, 자원적인 부분에서도, 그리고 테크적인 부분에서도 뭐하는 남수민 선수가 김민규 선수를 따라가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아까 뭐 포즈 올라갔거든요. 그렇죠. 업그레이드를 눌러주는 김민규 선수, 앞서 나가고 있는 김민규 선수라서, 아, 이거는 많이, 예. 그러니까 경기가 아직 끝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많이 기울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넥서스 하나 더 가져가는 김민규 선수고, 능선은 남수민 선수가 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싸워줄 수 있는 건 이 자신감이 김민규 선수거든요. 설령 이 싸움을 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압박을 해주는 것 자체만으로도 내가 그만큼 너를 압박을 해줄 수가 있다. 네가 능선을 잡고 있어도 내가 너를 공격을 먼저 내가 선택권을 나에게 내가 갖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게 되는 거죠. 아우, 흥분하니까 좀 말이 헛나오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만큼 김민규 선수가 워낙에, 아, 진짜 김민규 선수 첫 출전 치고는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이럴 때 좀 이원을 해설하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원 해설할 사람 없나? 아, 이원 할 사람 없나? 저 방송 보시는 분들이 이원 할 사람 없나요? <laughs> 제가 지금은 XP인데 윈칠도 깔았기 때문에 충분히 이원이 가능합니다. 자, 다시 한번 셔틀에 리버를 뽑아준 것 같기는 해요. 아직까지 뭐 이제, 예, Templar Archive 올라가니까 뽑아줄 건 리버밖에 없겠죠. 아, 이제 여기 High Templar까지 나왔고. 자, 리버. 자, 근데 스톰도 제대로 들어왔고, 더군다나 여기는 바로 찔려까지 있기 때문에, 근데 약간 김민규 선수가 약간 Dragoon이 약간 좀 위험 없어 보이는데요. 더구나 능선은 어쨌든 간에 남수민 선수가 좀 잡았기 때문에, 아, 근데 추가적인 뒤에 병력이 왔고, 아, 뒤에 병력이 추가적인 병력이 와가지고, 아, 이거는 일단 빼야 돼요. 일단, 아, 역시 전장 자체가 김민규 선수 좀 앞마당 그 앞쪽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남수민 선수가 방금 싸움을 잘해줬는데 추가적인 그 병력이 김민규 선수가 잘 도착을 했기 때문에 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 멀티는 이렇게 더 이제 차이가 나는 데다가, 아, 이제는 Templar가 갖춰졌기 때문에 이제는 오히려 그렇죠. 김민규 선수가 오히려 셔틀 뽑아갖고 Templar 견제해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아, 이거 카카루가 이 맵은 참 카카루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아, 진짜 카카루 없어져야 돼. 자, 셔틀에 좀 와봤는데 쉽지가 않죠. 본진에도 이렇게 포토가, 예, 있는 부분도 있고. 안전해요, 이 선수. 안전합니다.
마치 전태규 선수를 좀 보는 것 같죠? 안전제일로 유명했다는. 자, 오히려 김민규 선수가 어퍼컷 한번 날리러 가나요? 일단은 5점으로 시야, 봤어요. 봤습니다. 봤거든요. 봤는데, 잡혔어요. 김민규 선수 이것 좀 약간 아쉬운데, 자신의 셔틀 하나 내주고 상대방 멀티 취소를 시키겠다는 마인드인가요? 바로 이 라인까지 잡아버리게 되면은, 자, 다크템플러가 좀 변수이긴 합니다. 옵저버가 없거든요, 김민규 선수가. 자, 하이템플러가 아직까지 뭐 스톰을 쏴주고 있는 모습은 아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넥서스는, 예, 취소할 수밖에 없는 남수민 선수고, 이러는 와중에, 예, 김민규 선수는 7시에 또 다시 한번 더 멀티를 시도하려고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민규 선수 뭐 하나, 남수민 선수가 뭐 하나 따라오려고 하면 그걸 저지하면 자신 하나 더 가져가는 모습. 자신이 어떻게 하면 더 손쉽게 이 경기를 자신의 경기로 만들 수 있는지 잘 알고 있는 선수의 김민규 선수가. 게이트는 점점 상대방보다 더 늘어나게 되면서 좋아이면 좋아, 물량이면 물량, 업그레이드면 업그레이드. 물론 뭐 남수민 선수 업그레이드 따라왔다고 하지만은, 여기도 다크템플러? 자, 이 다크템플러 잡아줘야죠. 어쩌면 보고 있는데 이거는 좀 김민규 선수 아까워요. 하이템플러 이렇게 조고 가는 거 별로 좋지가 않아요. 약간 좀, 김민규 선수가 약간 dragoon 비율이 약간 좀 적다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dragoon 비율만 좀 맞춰주게 된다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떻게든 간에 양적인 부분에서 워낙에 김민규 선수가 앞서는 부분이라서 답답하죠. 답답하죠. 자신의 본진 미는 거의 이제 거의 쓰레기 취급 정도로 비춰줄 정도로밖에 안 남았고, 앞마당도 이제 거의 다, 예, 뭐 1000대에서 이제 800대로 뭐 700대로 떨어졌는데, 능선은, 참, 이 맵 이름 뭡니까? 신저격 능선이지 않습니까? 능선을 먼저 저격을 해야 좀 유리한데, 지금 상황은 뭐 이 능선을 뭐 남수민 선수가 먼저 잡고 있어도 뭐 상관이 없어요. 그 정도로 김민규 선수가 유리합니다. 초반에, 남수민 선수의 초반 그 3게이트를 갈 거였으면, 예를 들어 가로로 세로면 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겠지만, 이렇게 대각선인 곳에서는, 좀, 2게이트 리버가 더 나왔을, 타이밍이 더 빠르거든요. 거기에다가 그 2 리버가 잡힌 것도 컸고, 이제는 안 되죠. 예. 뭐, zealot을 잡는 아칸이라고 하지만, 안 되죠. 안 됩니다. 오히려 zealot이 리버에게 붙어요.
예, 물량적인 부분에서 여기는 그래도 남수민 선수가 좀 잘 싸워줬어요. 좀 리버를 좀 다 잃지 않은 선에서. 아, 마지막 스톰까지. 이야. 참 김민규 선수가 기본기가 좀 탄탄하다는 좀 생각이 드는 것이, 좀 싸움적인 부분에 컨트롤 부분에서 정말 좀 좋은 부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자리 선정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안목이 있다는 것을 뜻하거든요. 멀티는 계속 늘어나고 상대방이 자신이 멀티를 가져가야 정상적인 그런 자리에 상대방이 가져감에도 불구하고 뭐 하나 해줄 수가 없는 남수민 선수고, 이 병력 또한 결국에 쌈싸먹기 되고 파기가 되는 그런 병력이거든요. 아, 자신의 병력이 하나하나 줄어드는 것을 볼 수밖에 없는 남수민 선수인 데다가, 아, 사실 견제가 많이 늦었죠. 예, 남수민 선수의 견제가 많이 늦었었고, 정말 김민규 선수의 좀 그 센스가 좀 돋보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초반 정찰로 인해서 어느 정도 돌렸어 줬음에도 불구하고 좀 뭐랄까 로보틱스라든가 두 번째 게이트가 빠르게 올라가지 않는 걸 봤기 때문에 자신이 로보틱스를 포기하고 앞마당을 선택한 그 과감성이 그런 좀 빠른 판단이 이런 경기를 자신의 것으로 가져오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그런 경기네요. GG가 나와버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를 남수민 선수 가져왔었음에도 불구하고 김민규 선수가 첫 출전은 자신의 경기를 깔끔하게 가져오게 되면서 1대1로 맞춰주게 되었습니다.
All I want is to be next to you.